약간의 허세도 있어.
네.
이분들이. 그런다 보면은 좀 나가는 것도 많겠죠.
음.
어, 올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풀려간다고 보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청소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해 이제 제가 띠별 운세를 항상 매해마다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잘 해주시는데, 요번 시간에는 좀, 어, 나이를 제가 좀 콕 찍어서 좀 질문을 드려볼까 해요.
네. 네. 음. 네. 네네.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임인년 들어가면서 삼재이신 분들이 제일 걱정이 많을 것 같아서 삼재띠 분들을 먼저 좀 여쭤볼까 하는데, 첫 번째 시간인데요.
네. 네. 네.
사십칠 세 되시는 용띠 분들.
사십칠 세 용띠 이제 병진생들 보면은 아마 자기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실 거예요.
네.
이직이나 이 뭐 이동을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십칠 세라 그러면은 일단은 칠자 들어가면은 일반인들이 흔히 뭐 성주운 얘기.
네, 네. 네. 응. 성주운이 들었고 뭐 운이 좋아지고 뭐 막 그러잖아요.
네.
근데 뭐 삼재라 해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바쁘게 활동적으로 많이 움직인다든지 막 그런 해인데 사실은 실속은 별로 없어요.
네. 어.
<laughs> 바쁘게 막 그냥 설치고 다니고 뭐 승진이나 사업을 확장한다든가 이런 일은 해도 돼요.
네. 음, 금전이랑 어찌됐든 간에 좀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승진이나 사업이.
그죠? 어.
그럼 금전의 흐름이 삼재지만은 요 사십칠 세 나이 분들은
음. 음. 뭐 그렇게 나쁘진 않고 보통이죠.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조금 틀리긴 하는데 사, 용띠분들, 이 사십일 세 용띠분들이 보면은 막 하고 실속은 없고 하는 거는 잘하고 잘나서 머리가 좋아. 자기가 너무 가볍게 하면은 실속은 없어. 좀 신, 조금만 신중하게 하면 뭐 금전의 운도 좋겠죠.
네. 네.
내가 그냥 막 기분대로 한다 뭐 이러면은 조금 약간의 허세도 있어.
네. 네.
이분들이. 그런다 보면은 좀 나가는 것도 많겠죠.
음.
어, 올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풀려간다고 보면 돼요.
네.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상반기를 시작을 한 거잖아요.
네네.
상반기의 흐름이 괜찮다는.
괜찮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사십칠 세 올해 운에 이렇게 보 이제 사십칠 세를 놓고 이렇게 보면은 그분들이 올해 이제나 뭐 화개살이나 역마, 역마살이나 조객이나, 조객은 뭐냐면 어, 집안에 가까운데 상문이나 이런 게 들 수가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조문 가는 일이 많이 이렇게 좀 생길 수도 있고, 상문이 그 뭐 할 때 뭐 이렇게 뭐 좀 안 좋을 때는 사람에 따라서 틀리니까 뭐 비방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뭐 급하신 분들은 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일러 드릴게요.
음. 장례식장. 네. 네. 네네. 이 사십칠 세 용띠분들은 올해 악삼재에 해당이 될까요?
음.
좀 복삼재에 해당이 될까요?
그래도 복삼재에 해당돼요.
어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활동성이 펼쳐져 있다 그거든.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한테 좀 인기도 누릴 수도 있고, 어?
음.
사람이 좀 많이 따를 수도 있고, 어, 그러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네. 음.
어, 올해 하는 일마다 코로나 시대이긴 하지만은 조금만 신중하게 해서 진행을 한다면은 올해 금전적인 것도 조금 풀리실 거고, 갑자기 들어오는 건데 혹시 남자든 여자든 인연이 없으신 분들 있죠?
아, 네.
어, 그게 지금 제가 이제 갑자기 들어왔어요.
네. 네.
<laughs> 인연이 없으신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그러면은 남녀 간의 인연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네, 남녀간의 인연.
네네.
어, 뭐, 총각도 있을 거고, 처녀도 있을 거고, 갔다 오신 분도 있을 거고, 어?
아,
이런 분들은 어, 좋은 인연을 맞이하는 기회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올해 한 해 대박 나시고, 어, 아무쪼록 건강도 조금 챙기시면서 하는 일마다 뭐 돈이 최고죠 뭐.
네.
어, 금전으로도 힘들었던 것들 조금씩 풀려가고, 어, 하는 일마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